잠깐만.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분절 운동과 더불어 복부에 자극을 시킬 수 있는 필라테스 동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목동점 선생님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선생님 우리 네발뛰기 자세로 한번 앉아주실게요. 어깨에 손목 오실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골반 아래 무릎, 무릎 사이는 골반 너비 정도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중립 자세에서 복부도 호흡하면서 뒤로 눌러주실 거고요. 호흡을 마시고 준비할게요. 후 내쉬면서 머리부터 천천히 등 말아서 그렇죠. 엉덩이 말아서 등을 동그랗게 산을 이루어주실 거예요. 자, 마시는 호흡에 다시 한 번 더 반대로 오리 엉덩이 척추 하나하나씩 떨어뜨려서 시선도 멀리 바라보시고 이때 어깨 뒤살은 멀리. 자, 두 번째 갈게요. 다시 호흡 마시고 후 몸 푹 넣어주실게요. 자, 마시는 호흡에 다시 한 번 더 골반 말아서 총 10회 진행할게요. 셋. 다시 마시는 호흡에 다운. 넷. 마시고 어깨 뒤살 멀리. 다섯. 다운. 여섯. 마시고 다운. 일곱. 고개부터 등, 허리, 엉덩이 다시 한 번 더 다운. 여덟. 두 번 말아서 하나하나씩 아래로 쭉쭉 끌어내리실게요. 아홉. 쭉 복부도 쑥 뒤로 누르시고요. 다운. 마지막 머리부터 하나하나씩 푹 넣어주시고 두 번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우리 시작 자세로 돌아올게요. 네, 좋아요. 마지막 우리 에그 스트레치로 엉덩이 척추 스트레칭 호흡도 크게 코로 마시고 후 내쉬고 시선 배꼽 바라보시면서 천천히 시선이 마지막으로 올라올 수 있게끔 해볼게요. 자, 우리 위치를 앞쪽에다 앉으셔서 무릎 세운 자세로 앉아주실게요. 네, 앉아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일단 하프 롤 백, 우리 요추만 분절해서 바닥으로 내려가실 거고요. 골반 너비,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할게요. 이때 마찬가지로 어깨 사이 멀리 겨드랑이 살짝만 힘 조여줄게요. 우리 꼬리뼈만 살짝 말아서 내려가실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코로 호흡 마시고 후 내쉬면서 골반부터 말아서 천천히 뒤로 백, 시선 뱉고 발 떨어지지 않게끔 스탑. 다시 호흡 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머리 손으로 천천히 up 올라오세요. 올라오신 상태에서 우리 척추 바르게 하나하나씩 둘, 후 내쉬면서 복부, 배꼽 등 뒤에 계속 눌러줄 거예요. 천천히 다시 마시고 올라온 상태에서 바르게 하나하나씩 다시 셋, 후, 등 뒤로 호흡 잡을게요. 다시 마시고 올라오셔서 바르게 다시 자, 다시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후 내쉬면서 골반 말아서 시선 배꼽 계속 유지. 어깨 귀 사이는 멀어질 거예요. 여기 정지. 다시 한번 호흡 마셨다가 up 올라오세요.
얘하고 같이 하고 시키다가
네.
그
아, 네네.
헛다리는 헛다리 아랫다리 치고 잡아주세요.
그렇죠. 자, 호흡 마시고 up.
저는
저는 금요일하고 목요일하고 목요일이 시간이
마찬가지 10회 진행할게요. 5.
아,
저는 금요일하고 목요일
다시 한번 더. 엄청 뛰어보셨는데요? <laughs> 6. 골반 말아서 up. 그렇죠. 배꼽도 복부 잡아서 다시 마시고 올라올게요.
네.
일곱. 다시 호흡 마시고.
그러면 하나씩 한번
골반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일단 끝나고 다시 호흡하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두 번만 더 할게요.
네.
마시고 선생님의 이상 증세를 <laughs> 다시 체크하면서 up 올라오세요. 아홉, 뒷살 멀리 배꼽 당기면서 그대로 up. 나 지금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여기 운동하다가 up. 천천히 바닥 조금만 더 앞으로 당길게요. 자, 이번에는 아예 다 누워낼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분절해서 내려가실 거고, 자, 호흡 마시고 준비, 후 내쉬면서 우리 골반부터 말아서 허리 등 순으로 차곡차곡 끌어내릴게요. 손 앞으로 나가. 그치. 자, 이제 눌러서 할게요. 다시 마시고 고개부터 말아서 천천히 배꼽 등 뒤. 그쵸. 둘, up. 최대한 반동 쓰지 않게끔 천천히 down. Up. 천천히 down. Up. 고개부터 하나하나씩 배꼽 잡아서. 자, 2회만 더 진행해볼게요. 그렇죠. 꾹꾹꾹 눌러. 호흡 마시고 up. 올라오실 때 imprinting 배꼽 눌러서 up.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꾹. 그렇죠. 누르고 지나가세요. Up. 후. 마지막 호흡 마시고 후 내쉬면서 골반부터 차곡차곡 떨어뜨려서 up. 마지막 후. 그렇죠. Good, 잘하셨어요. 자, 천천히 우리 천장 바라보고 누울게요. 자, 일단은 우리 동작을 toe tap이라는 동작을 진행을 하실 거고요. 두 다리는 tabletop 모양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렇죠. 자, 다리 너비는 골반 너비 정도로 해서 잡아주실 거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 배꼽 등 뒤 눌러서 척추를 아래로 눌러주신 상태로 진행하실 거예요. 자, 다리를 접으신 상태에서 바닥으로 떨어뜨릴 건데 이때 imprinting이 풀릴 것 같으면 더 안 내려가셔도 돼요.
어깨 긴장. 우리 손끝은 아래로 쭉 끌어내려서 진행할게요. 손끝 살짝만 당기셔서 시선 살짝 무릎 바라볼게요. 자, 일단 한 다리씩 한번 해볼게요. 우리 오른쪽 다리부터 호흡 마시고 후 내쉬면서 자, 무릎 각도는 고정하고 골반만 뒤로 떨어뜨렸다가 다시 마시고 up, 다시 반대쪽, 다시 마시고 셋, up, 조금만 더 누를게요. 네, up, 다섯, 허리 뜨지 않게끔 눌러놓고 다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오른쪽 후, 왼쪽. 자, 스탑. 자, 이제 두 다리 같이 들어갈 거예요. 각도 유지한 상태에서 우리 자, 호흡 마시고 자, 10회 정도 진행할게요. 후, up, 바로 올라올게요. 누르고 허리 뜨지 않게. 둘, up, 여기서 바로 올라올게요. 셋, 다섯, 넷, up 올라올게요. 다섯, up, 여섯, up, 일곱, 한 번 더 힘낼게요. 여덟, 후, up, 아홉, 마지막 열. 여기서 잠깐만 홀딩하고 호흡으로만 배꼽 당기고 누를게요. 둘, 마지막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잠깐만 휴식할게요. 좀 힘 좀 들어야 돼요. 자, 이번에는 싱글. 자, 한 다리씩 무릎을 당기면서 동작을 하는 걸로 진행을 할 거고요. 살짝 머리를 curl up을 한 상태에서 우리 상복부 힘 잡고 진행하실 거예요. 자, tabletop 다시 한 번 더 홀딩 해주실 거고요. 상체는 살짝 curl up해서 복부 힘 잡고, 그쵸? 자, 양손으로 일단은 한 손씩 잡아당길 거기 때문에 오른쪽 무릎부터 당길게요. 자, 왼다리 45도 쭉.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교차. 후 내쉬면서 반대쪽 후 교차. 둘. 다시 왼쪽 후. 좌우 하나씩으로 해서 5회만 진행해 볼게요. 후. 그쵸. 네.
다섯, 후. 다시 두 다리 모아서 이제는 두 다리 같이 보낼 거예요. 호흡 마시고, 자, 손은 만세, 다리는 쭉 뻗어서 더블 후. 그쵸? 다시 마시고 둘, 후. 이렇게 허리 뜨지 않게 셋, 후, 넷, 마지막 다섯, 후. 천천히 가슴으로 안아서 상체 다운 시킬게요. 잠깐 휴식했다가 이제 마지막 동작은 크리스 크로스 족자유까지 같이 사용해서 좌우로 몸통 회전시키는 동작 진행할게요. 해주세요. 일단은 양손 머리 뒤에다가 손깍지 껴주실 거고요. 이 다리도 동일하게 크리스 딱 해주세요. 일단은 상체를 curl up한 상태에서 우리 반대쪽 무릎을 터치하듯이 몸통을 회전시켜주시면 돼요. 자, 10회 진행할게요. 자, 팔꿈치를 접어서, 그렇죠. 몸통이 반대쪽으로 활짝 열릴 수 있게끔. 둘, 후. 그렇죠. 셋, 넷, 후, 후. 다섯, 쭉쭉 뻗을게요. 여섯, 후, 후. 그렇죠. 일곱, 후, 후. 여덟, 후, 후. 아홉, 후, 후. 천천히 돌아올게요. 다 오셨어요. 일어날게요. 마지막 인사. 자, 이렇게 복부 운동과 분절 운동을 먼저 시행을 해주시고 복부 운동을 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집에서도 꼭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각 운동단 세트는 한 3회에서 4회 정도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